자, 오늘 컨텐츠는요, 테트리스인데요. 여러 다른 아류작 테트리스들을 해볼 겁니다. 일단 첫 번째는 그 마인크래프트 테트리스예요. 스타트 게임 한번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하는 게임입니다. 자, 보세요. 마인크래프트가 내려와요. 어, 블록이 마인크래프트죠. 자, 제트미노는 나무가 생기고요. 흙, 흙은 잘 모르겠는데, 어, 뭐야? 야, 모래는 흘러내려요. 이런 식으로 하는 테트리스예요. 자, 규칙 아시겠죠? 이렇게, 어, 뭐야? 아, 나, 맞다. 나무는 나뭇잎 생겨. 콤보 뭐 이렇게 되는 것 같고, 나무, 나뭇잎 생기는 게 <laughs> 당황스럽네? 아, 뭐야? 아, 맞다! 나뭇잎 때문에 티스핀 토대 자연스럽게 만들려다가, 아, 티스핀 토대였는데 홀드가 안 눌리는데 키 설정 잘못했나 보네? 아, 맞다! 나뭇잎! 아! 야, 이거 나뭇잎 생기는 거 에바야! 오, 자꾸 까먹네, 나뭇잎 생기는 거? 일단, 아, 야! 아! 야, 그래, 그 억지로, 뭐야? 어? 님들 그 모래 지워져가지고 <laughs> 콤보가 됐는데요? 어, 이런 식으로 되는구나. 모래 지워지면은. 어, 아, 야, 나뭇잎! 나뭇잎 때문에 구멍 막혔어! 뿌요뿌요 아닙니다. <laughs> 뿌요뿌요 아닙니다. 어, 야, 모래가 이게 내려가는 게, 어, 예상, 어, 끝났다! 네, 일 라운드 이렇게 끝이 났고요. 그리고, 음, 뭐 할까요? 이게 기본이었잖아요. 어, 물? 이거 한번 해볼까요? 물로 돼 있는데요. 어, 청금, 자, 에메랄드 먼저. 에메랄드, 용암. 흐, 어? 용암이 흐르는데? 자, 용암이 흐르는데? <laughs> 야, 야, 용암, 이거 흐르면 어떡해! 물! 물 굳어! 야, 갓겜이야, 이거! 와! 갓겜이다! 뭐야? 아, 용암 차니까 줄 지워진 거구나. 와, 야, 갓겜이야, 이거, 여러분들. 뭐야? 아, 용암 때문에 이게 녹은 거구나, 블록이. 다이아몬드. 줄 지우고 물 들어갔어. 어. 금 이렇게 되고. 기반암 한번 더 볼까요? 기반암. 어, 기반암. 뭐야? 용암 물. 아, 이렇게. 야, 진짜 너무 참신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와, 그니까 구현 진짜 잘 돼 있어. 너 스핀. 아, 야, 용암 흘러내려가지고 스핀이 안 돼. 물 두고 이 용암 흘러서, 아, 저쪽으로 흐르네. 흘러, 흘러, 용암 흘러. 물. 그렇지. 물 이렇게 딱 되고. 야, 이거지. 용암을, 이거를 물을 딱 흐르면 cobblestone이 되네. 음. 야, 기반암 생겼는데 이거 어떻게 지우냐? 기반암 못 지우는 거 아니겠지? 갓겜이면 기, 어, 기가, 기반암 지워진다.
네, 이런 식으로 하는 게임입니다. 어, 이거 용암 물 안으로 들어가나? 물 들어가나? 안 들어! 어, 들어가! 그렇지! 안에를 또 이렇게 채워주네요. 일단 갓게임이라 그런지, 아, 기반암 왜 공중에, 아, 맞네. 기반암 그거네. 그러니까 안 내려가요, 기반암은. 그냥 그 위치에 있어. 그래서 이거를 지우려면 이런 식으로 해야 돼. 음, 야, 갓게임이네. 스핀 넣고 물. 어, 기반암 공중에 떠있죠? 참신하네 이거 진짜. 스핀. 야, 스핀 넣으려고 하는 타이밍에 돌이 돼버렸는데요? 이게 뭔 말도 안 되는. 네, 굉장히 특이한 테트리스였습니다. 네, 이 테트리스 같은 경우 최근에 굉장히 핫했던 테트리스죠. 이거 다들 아실 거예요. 한번 해봅시다. Press enter. 자, 시작해봅시다. 음, 아, 이런 식으로 모래가 흘러내리는 게임이잖아요. 줄을 어떻게 지우라는 거예요? 이게 줄 지우는 게, 일단은 모래를 이렇게 두고, 아, 클래식 테트리스 기반이구나. 야, 저거 어떻게 해야 지워지는 거야 이거? 나 어떻게 해야 지워지는지를 정확히 몰라요. 아, 같은 모래가 양 끝에 닿아야 돼요? 나 이거 대충 많이 그거 되면 된 줄 알았는데? 그럴 수, 아, 그런 식으로. 아, 클래식 테트리스 기반이라. 아, 그러네. 같은 모래가 양쪽으로 닿아야 되는구나. 야, 그럼 나 개, 개빡센데 이거? 야, 주황색 왜 안 나와? 주황색 왜 안 나와? 아, 망했어. 기다리면 될 거야 이거. 아, 다 알아. 그렇지. 아, 이 클래식 테트리스 기반이라 힘드네. 망했어. 망했어. 어떻게? 아, 이게 그러면 넓게 퍼뜨려야 되는구나, 이런 식으로. 음, 맞네. 이 정도면 다 한 걸로 안 쳐주냐? 됐다. 그렇지. 음, 노란색도 이렇게. 와, 깔끔 깔끔 깔끔. 뭐야, 야, 공중에서 터졌는데 저거? 음, 같은 색끼리 어, 이어지면은 그렇게 된다고요? 뭔지 알았어. 뭔 느낌인지 알았어. 처음에는 내가 어리버리를 탔지만 뭔 느낌인지 알았으니까 이제 할 수 있을 거예요. 이런 느낌. 야, 저 갈색 모래 살짝 남은 거 저거 너무 불편한데? 파란색을 이렇게 두면은 되겠죠? 됐다. 오, 노란색도 이렇게 두면은 아마 될 거야. 그치? 그렇지! 아, 이게 익숙해지니까 쉽네. 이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 초록색도 두고 줄 지워지고. 아하, 이거 클리어 조건 없죠? 죽을 때까지죠? 파란색 이거, 야, 파란색 다 한 거 아니냐 저거? 파란색 저거 안 다 한 거라고? 저게?
일단 파란색 두고 노란색, 빨간색 어디다 둬? 더 그냥 어. 왼쪽에 둡시다. 초록색도. 노란색 이어 지워지겠다. 그렇고, 그렇지. 빨간색도 좀 이어주고 파란색도 이어주고. 아, 점점 쌓인다 이거. 어, 쌓이면 안 되는데. 어? 빨간색 언제 나와? 그렇지. 올려. 그렇지. 파란색 두고 노란색 이어줘야 돼. 그렇지. 이어졌다. 이어졌다. 아, 노란색 나오라고. 노란색, 노란색. 아! 네, 이렇게 모래 테트리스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네요. 와, 되게 신기했네. 자, 이번에는 나 테트리스. 이거도 예전에 되게 유튜브에서 살짝 키, 키, 키 알려줘. 키는, 키는, 키는 최소한 알려, 회전키가, 아, 제트에스야? 네. 이거도, 어, 유튜브에서 그 아마 나왔을 거예요. 무중력 테트리스라는 이름으로. 이게 아홉 칸만 차도 돼요. 이게 줄 지워지는 게 완벽하게 채울 수는 없다 보니까 여기에 딱! 아, 저거 너무 편해! 딱딱! 그렇지! 네, 이렇게 완벽하게 <laughs> 지워지지 않고 잘립니다, 민호가. 딱! 일단 힘들어요, 되게. 이 정도면 되, 되지 않을까? 딱 붙이고, 그렇지. 그리고 딱 닫고 지워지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임입니다. 어이, 야, 야, 너무 세게 떨어졌나? 줄 지워지고, 두 번째 줄은, 야, 왜 오만 다섯 개냐? 이거 억까 아니냐? 어우, 이게 다른 테트리스랑 다르게 꾹 눌러야 돼요. 꾹 눌러야 제대로 돌아가니까 이것도 좀 참신하네. 근데 사실 이거 이렇게 대충 두기만 해도 알아서 지워지거든요. 아홉 칸만 채우면 돼서. 아무, 아무렇게나, 아무렇게나 둬도 지워져, 줄이. 이렇게. 근데 후반 가면은 좀 빡셀 수도 있어요, 이게. 그리고 대충 다 망했네요. 이게 막 대충 놓다 보면 다 지워져. 줄 연쇄작용으로 싹 지워진다니까요, 이거. 어, 야, 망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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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네요. 네, 무중력 테트리스 뭐 이런 식으로 되고요. 난 지워지는 줄 알았어, 진짜로. 자, 봅시다. 이 테트리스는 일 인칭 테트리스입니다. 자, 지금은 <laughs> 뭔가 따라 움직이죠, 화면이. 근데 회전키가 뭐더라? 스페이스바다. 자, 여러분들 일 인칭 테트리스입니다. 야, 그냥 에스제트, 클래식 테트리스에서 에스제트로 나오는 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어, 어지러워. 이번에 한 줄만 더 지우고 그만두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어우, 아, 왜, 어, 나왔다. 테트리스 끝. Start new game 봅시다. 네, Z만 나오네요. 네, Z만 나오네요. 야, 이건 억까라고 하긴, 어, 아이미노를 어떻게 둬야 될까? 아이미노를 무난하게 여기다가 둡시다. 아이미노.
아이미, 아이미노. 아, 아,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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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맞아? 어, 제, 제트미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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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선 넘, 선 넘는 거 아니냐, 이건? 제트미노. 제트미노. 야! <laughs> 이거 맞아? 그만! 제트 좀 그만 나와라, 야. 왜 이렇게, 왜 Z만 나오니? 이거 테트리스 Z랑 I만 있는 거 아니에요? 제트미노, 제, 제, 제트미노, S미노. 아니, 이게 맞아? 에, S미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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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S미노, S미노, 제트미노. 뭐 하자는 거야? 망게임이네. 네, 이렇게 일반적인 테트리스가 아닌 특별한 테트리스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 했던 마인크래프트 테트리스 말고는 딱히 안 할 것 같아요. 네, 마인크래프트 테트리스 저거는 제가 나중에 따로 컨텐츠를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